오늘은 저희가 진료실에서 매일 듣는 말,
내가 약을 끊지 못하면 어떡할까?
이러다가 치매 걸리지 않을까, 이런 걱정을 많이 하시거든요.
음.
안녕하세요. 오늘은 저희가 진료실에서 매일 듣는 말, 환자분들이 정신과 약물을 드시다 보면 한 가지 약물이 두 가지, 세 가지, 네 가지 점차 늘어나는 경향이 있더라고요.
네.
정신과 약물을 드시는 환자분들께서 가장 무서워하는 질문 세 가지를 말씀드리도록 할게요. 첫 번째, 중독될까봐 무섭다. 두 번째, 약의 부작용 때문에 겁이 난다. 세 번째, 약을 먹다가 치매에 걸리지는 않을까요? 라는 걱정들을 하십니다. 오늘 이 문제에 대한 설명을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주변에 물어보면 일 년 먹었다, 이 년 먹는데 약을 끊지 못하고 지금까지 먹고 있다 이러신 분들 얘기를 많이 듣고 하시죠. 그러다 보니까 내가 약을 먹을 때 혹시 내성이나 중독에 걸려서 내가 약을 끊지 못하면 어떡할까 이런 생각을 많이 가지세요. 한마디로 얘기하면 정신과 약물은 중독에 대한 걱정은 너무 크게 생각하실 필요가 없다입니다. 왜냐하면 정신과 약물은 크게는 정신병 약물, 우울증 약물, 항불안제, 수면에 대한 약물 이렇게 나눠지는데요. 이 약물들은 각기 써야 될 치료병에 대해서 정상적인 생활 패턴으로 돌아가는데 도움을 드립니다. 그래서 이 약이 삼 개월이면 삼 개월, 육 개월이면 육 개월, 일 년이면 일 년 이렇게 약물이 필요한데, 환자분들마다 생활 환경이나 여러 가지 스트레스 요인이라든지 주변의 환경 요인들이 많이 작용하기 때문에 그러한 점들이 개선이 되지 않고서는 복용 중인 약물을 끊기가 힘들다라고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환자분들이 오래 약을 먹을 수밖에 없다 이렇게 이제 받아들이시게 되는 거거든요.
보통 평균적으로 약을 얼마 정도 드세요?
불면증이나 이런 경우에는 한 삼 개월에서 육 개월 정도 치료해서 어느 정도 괜찮아지면 끊을 결심을 하셔야 되고요. 불안장애라든지 공황장애가 있을 때는 약 육 개월에서 일 년 정도요. 그리고 우울증이 있을 때는 일 년에서 이 년 정도. 그리고 조현병이나 양극성장애 이런 정신병인 경우에는 좀 더 기간이 오래 걸리게 되겠습니다.
음, 시간을 조금 앞당기게 하는 것이 이제 우리가 하는 치료겠네요.
약물 치료를 짧은 기간으로 좀 당겨서 끊을 수 있는 방법들은 내가 정신적인 스트레스나 고민이나 트라우마를 해결하는 면담도 필요하고 뇌 기능을 개선하는 이러한 치료들도 도움이 되겠죠.
그렇죠. 그리고 기능의학적으로 우리가 여러 가지 신경 전달 물질이나 장의 기능을 도와주는 게 제가 봐서는 어, 약의 복용 기간이나 복용량을 줄이는데 많은 도움을 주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음. 분명 도움이 됩니다.
예. 두 번째 환자분들의 고민, 약의 부작용 때문에 겁이 나요 라고 말씀을 하시는데요.
정신과 약물은 부작용들이 많습니다. 보통 다른 내외과적인 약물들은 위장장애라든지 간, 신장 이런 데 대해서 기능들이 좋을 때는 큰 문제가 없지만 정신과 약물은 신경에 작용하는 약이거든요.
예.
그래서 환자분들이 많이 놀래요. 손이 뻣뻣해진다든지 몸이 굳는다든지 발음이 어눌해진다든지, 그리고 졸리고 정밀한 작업을 할 때 실수도 할 수 있고 전날에 했던 일들을 기억 못하는 건망증 증상도 있을 수가 있고요. 이런 여러 가지 다양한 부작용들이 있는데요. 이러한 약물 부작용에 대해서 벗어날 수 있는 방법 중에 가장 중요한 것은 약의 개수를 점점 점점 두 개, 세 개 늘려가지 않아야 되고요. 그리고 약의 용량이 점점 점점 늘어나는 것에 대해서 절대 주의하셔야 됩니다.
그렇죠. 이 약 먹으면 이 부작용 때문에 또 딴 약을 먹고 또 딴 부작용 때문에 딴 약을 먹고 이런 경우가 많으시더라고요. 어, 결국은 뭐 약은 여섯 가지, 일곱 가지가 되고, 그죠?
네. 네.
음.
당연히 증상 치료를 위해서는 효과적인 약물 용량까지 높여야 되지만 무작정 내가 가진 모든 증상들을 약으로서 해결해야 된다, 이 점은 조금 금해야 될 마음가짐입니다. 최소한의 약을 복용해야 되고 증상이 좋아질 수 있도록 만들어 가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세 번째 질문입니다. 이 정신과 약물을 많이 먹으면 치매에 걸리지 않을까? 우리 불면증 환자분들도 나 수면제 먹고야 잠이 오는데 이러다가 치매 걸리지 않을까? 이런 걱정을 많이 하시거든요.
음. 치매에 대한 얘기는 정말 많이 나옵니다. 걱정도 많이 되시고요. 정신과 약물이 뇌에 작용하는 거라 보니까 내가 혹시 또 치매에 걸리면 어떡하나 이 걱정 때문에 약을 복용하시는 것을 주저하시곤 하세요.
네.
어느 정도 치료를 위한 기간 동안만 적절히 사용하시면 절대 큰 위험이 있지는 않습니다. 그리고 치매에 대한 걱정이 있으시다면 치매 원인 인자들이 고혈압, 당뇨, 뭐 여러 가지 신체적인 질환도 영향을 미치지만 특히 스트레스가 치매의 중요한 원인이 됩니다. 그렇게 보면 내가 힘들게 약을 안 먹고 스트레스를 받아가면서 치매에 대한 걱정으로서 그렇게 생활하는 것이 나을 것이냐, 약을 먹고 좀 더 편하게 생활하면서 덜 스트레스 받는 것이 치매가 덜 온다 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아. 맞아요. 우리 당뇨도 중요한 치매 원인 중에 하나인데 요즘 혈당 높으신 분들 많으시잖아요. 그죠?
네.
그런 일상생활에서 내 몸의 건강을 관리하는 것이 오히려 더 치매를 예방하는 중요한 방법이 되겠고, 또 스트레스를 잘 관리하는 게 어, 치매에 중요하다.
이렇게 생각할 수 있겠네요. 그죠?
네, 그래서 스트레스 요인이 더 치매에 중요한 문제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 그럼 원장님, 오늘의 질문 세 가지 정리 한번 해볼게요. 첫 번째, 정신과 약물은 중독이 되나요?
안 됩니다.
두 번째, 약의 부작용이 걱정이 되는데 부작용을 예방하기 위해서 어떻게 해야 하나요?
약을 최소 용량으로 잘 유지를 해야 됩니다.
네. 그러면 정신과 약물을 먹으면 치매에 걸릴 확률이 올라가나요?
올라가지 않습니다. 더 치매에 대한 스트레스를 받으시는 것이 더 큰 문제입니다.
예.
오늘 많은 분들이 걱정하시는 정신과 약물에 대해서 간략하게 정리를 해봤습니다. 특히 중요한 것은 병에 대한 약도 중요하지만 병의 원인이 무엇인가를 찾아가서 그 원인을 치료하는 것이 더 중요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약은 최소한의 유지 용량으로 환자분들이 복용하도록 해야 된다. 왜? 부작용도 없고 걱정도 줄 수 있고 최소 유지 약물을 복용해야 된다라고 생각합니다.
저희들은 최소 약물로 유지하다가 약을 끊어가는 치료를 하는 병원이죠.
네, 그렇습니다.
예. 여러분, 약 복용 없이 건강한 정신생활을 할 수 있는 그날까지 우리 모두 화이팅! 안녕! <laughs>